아니, 어제 어땠어? 그 테이프 누군지 확실히 알겠어?
어제? 응.
뭐야?
야.
지금 내 목소리 잘 들었지 이런 거잖아요.
아, 야, 오, 뭐 훅훅 들어오네 지금.
진짜.
어, 탁수.
나도. 누군지는 확실해. 여기 있다.
어, 확실히 알겠어. 그냥 뭔가
응.
뭐 몇 개 있는지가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.
몇 개 있는지.
테이프를 몇, 내가 몇 개 받았는지 그 사람이 몇 개 받았는지 그런 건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.
아, 음.
오. 그렇지. 아, 의미 있는 말이다.
근데 뭔가 그렇게 하는 게 나, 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야, 딱.
음, 약간 아날로그 방식이라서.
음, 그래서 좋았어.
음.
뭔가 더 약간 생각하게 되고 이러니까.
음.